박지현 충격, 무대 위 60초 만에 팬들 너무 가혹하다 며 열광. 제작진마저 방송 사고인 줄 알았다며 숨죽였다. 그의 폭발적인 매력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새벽같이 울려 퍼진 알람 하나로 대한민국 방송가는 순식간에 전세가 역전됐습니다. 평소라면 출근 전 뉴스와 날씨 정도로만 채널을 고정하던 월요일 아침, KBC 아침 놀이터에 전혀 예고되지 않았던 얼굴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자막도 선공개 예고도 없이 갑자기 화면 한가운데 등장한 사람은 바로 트로트의 아이돌이라 불리는 박지현. 겨우 60초 남짓. 정확히 말해 57.6초의 깜짝 출연이었지만 그 순간 시청률 그래프는 전력 질주하는 고속 열차처럼 치솟았고 제작진과 출연진조차 거친 감탄사만 던진 채 멍해졌습니다. 누군가는 커피를 흘렸고 누군가는 양치질하던 칫솔을 떨어뜨렸습니다. 장비실 모니터에 떠있던 실시간 시청률 수치는 트로트 슬로우 템포와는 정반대로 초당 0.1%씩 튀어오르며 제작진의 맥박을 오케스트라 심벌처럼 두드렸습니다. 57.6초의 기적, 블랙홀처럼 시선을 빨아들이다. 박지현이 화면의 첫 프레임으로 포착된 시각은 오전 7시 48분 12초. MC들의 상냥한 멘트 사이로 뒷배경 패널을 열고 스튜디오 안을 걸어 들어왔을 뿐인데 마치 블랙홀처럼 화면의 모든 시선을 빨아들였습니다. 짙은 남색 벨벳 재킷, 실버 체인 브로치, 트로트 특유의 반짝이 라이브 마이크가 없는 자리여서인지 그의 손엔 작은 손수건 하나뿐이었지만 그 손수건을 살짝 흔드는 동작만으로도 special guest라는 문장은 필요 없었습니다. 실시간으로 진행된 생방송이 끝난 뒤 내부 루머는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대본엔 없었다. 메인 PD도 몰랐다. 현장 FD가 큐 넣을 틈도 없었다. 사실을 확인해보니 제작진 한 명만 알고 있던 철통보안 시나리오, 그마저도 방송 시작 10분 전에 몰래 전달받은 수준이라 MC들조차 놀람 연기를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 결과가 닐슨 코리아가 발표한 분 단위 순간 시청률 2.03% 상승, 그리고 수도권 기준 5.7%, 7.6%라는 당일 최고 기록입니다. 평소 5% 남짓한 안정적 수치를 유지하던 아침 교양 프로그램으로선 전무후무한 숫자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관리하는 일일 시청 패턴 자료에서도 57초짜리 클릭 구간이 뉴스, 드라마, 예능 모든 영역을 통틀어 가장 빨리 상승한 그래프라는 주석이 달렸습니다. 온라인 강타, 박지현 효과의 파급력. 시청률 데이터 외에도 온라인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생방송 직후 포털 실시간 검색어 상위 22개 중 무려 11개가 박지현으로 채워졌습니다. 60초 준수 효과, 아침 놀이터 부활, 준수 고정 같은 키워드가 꼬리를 물었고 팬카페 트래픽은 5분 만에 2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트위터, 현X에서는 공식 계정이 풀 캠을 올리기도 전에 4K 고화질 캡처가 올라와 샵사인 준수 57초 태그와 함께 리트윗만 1만 회를 훌쩍 넘겼습니다. 특히 여성 뷰티 커뮤니티는 준수 클로즈업 0.3초에서 본 광대 쉐딩 비율 분석이나 벨벳 재킷 동일 라인 어디서 파나 같은 글이 쏟아졌고 반나절 만에 완판 품절 공지가 뜨는 해프닝까지 이어졌습니다. 장르 개척자 박지현, 전통과 현대의 조화. 왜 하필 박지현인가? 그는 2세대 아이돌 그룹 메인 보컬 출신으로 지난 3년간 트로트 씬에 본격 합류했습니다. 단순 아이돌 플러스 트로트 컬래버레이션이 아닌 장르 연구팀을 직접 꾸려 작사, 작곡, 편곡까지 손을 대며 별표 별표 미디 트로트, MIDI 트라트, 별표 별표라는 하이브리드 서브 장르를 사실상 개척했습니다. EDM drop 대신 미디엄 템포의 오토튠을 최소화하고 라이브에서는 10인조 밴드를 이끌어 아코디언, 전통 꽹과리를 결합한 편곡으로 관객을 압도합니다. 그 결과 20대도 드럼 루프 위에 얹힌 꺾기 창법을 따라하고 60대는 화려한 댄스 퍼포먼스에도 정통 맛이 살아있다며 박수를 보냅니다. 방송 현장에서 박지현은 철저한 린 프로덕션으로 유명합니다. 매니저, 코디 동선팀을 직접 컨트롤하는 건 기본. 스튜디오 조명 각도와 카메라 레일 길이까지 체크합니다. 라이브 마이크의 중고음 EQ를 0.8dB만 낮춰주세요 라는 주문은 엔지니어에게 공포와 존경을 동시에 안깁니다. 방송 사고가 아닌 전략. 새벽 깜짝 라이브의 비하인드. 그런 그가 오전 생방송에 뜬금없이 등장한다. 제작진조차 이건 미리 장치가 아니다라며 진땀을 흘렸습니다. 실제로는 전날 밤 11시 녹화로 예정됐던 박지현 스케줄이 태풍주의보로 취소되자 긴급히 새벽 깜짝 라이브 콘셉트를 기획했고 그는 팬들에게 좋은 아침을 주자며 6시간 만에 선택 의상 리허설까지 완결지었다고 합니다. 방송 직후 CJ ENM, KBS, SBS 등 타 방송사 PD들이 단체 채팅방에서 준수 한 번 모시면 우리도 2% 피 가능 이라는 농담을 던질 만큼 준수 이펙트는 업계 공통화가 됐습니다. 실제로 KBS는 주말 버라이어티 노래의 샘 박지현 섭외를 타진하며 세 곡 풀 버전 플러스 토크 15분 조건을 제시했고 SBS는 연말 가요대전에서 트로트 K-팝 합동 하이라이트 코너를 따로 마련했습니다. 광고 업계도 바빴습니다. 한 음료 기업은 모닝콜 음료 콘셉트로 박지현을 전면 모델에 세우려고 착수했고 증권사는 60초가 바꾼 주가라는 캠페인을 준비 중입니다. 마이크로 도파민 러시와 한류 3.0분, 박지현이 만들어낸 문화 현상.
인문사회학적으로도 흥미로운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미디어 학자 이정은 교수는 방송 비평 칼럼에서 박지현의 57초는 한류의 3.0 버전을 압축한 상징이라 규정했습니다. 그의 아이돌 DNA, 전통 음악 재해석, 그리고 디지털 실시간 문화 코드가 결합해 짧지만 완전한 서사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시청자 반응 분석 데이터에서 박지현 등장 직후 평균 심박 수치가 5bpm 상승했고 MZ세대의 몰입 지표인 댓글 타자 속도가 1.8배 빨라졌습니다. 팬들은 다이아에 날린 분출 타임 어택형 무대라고 명명했고 심리학계는 마이크로 도파민 러시 현상으로 주목합니다. 이쯤 되면 박지현 본인은 어떤 심경일까? 인스타그램 라이브에서 그는 나는 그냥 팬들에게 잘 잤어 하고 싶었다며 웃었습니다. 이어 60초는 짧지만 여러분이 느낀 건 길이랑 상관없는 진심이라 덧붙였습니다. 라이브는 10분 만에 동시 접속자 25만 명을 기록, 아이돌 출신 트로트 가수 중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아침 놀이터의 역주행, 그리고 박지현의 미래. 이 반응을 확인한 아침 놀이터 제작진은 재빨리 후속 회차를 논의했습니다. 다음에는 600초, 그러니까 10분 단독 코너를 준비하자는 의견이 나왔고 MC들은 눈물 콧물 흘려도 TV 앞을 못 떠나게 만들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시청률 추이를 분석한 네트워크사는 박지현 고정 출연 시 경쟁 시간대 OTT 시청률을 15%까지 잠식할 가능성을 예측했습니다. OTT 황금기라 불리는 시대, 지상파 아침 생방송이 거꾸로 스트리밍 플랫폼을 위협하는 역주행 곡선. 그 가장자리에는 음악과 방송의 경계를 뒤흔드는 박지현의 이름이 자리했습니다. 결국 57.6초는 숫자를 넘어 하나의 주파수 혹은 문화적 증폭기로 기록될 것입니다. 예고 없는 등장, 전 세대를 아우르는 카리스마, 데이터로 증명된 시청률 폭발, 그리고 팬덤과 미디어가 동시에 열광하며 연구까지 이어가는 드문 현상. 박지현은 스스로를 무대 체질이라 부르지만 이제는 방송 체질, 나아가 도파민 촉발자라는 새로운 별칭을 얻었습니다. 누군가는 그에게 한 시간을 줘도 모자라다고 아쉬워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60초가 완벽했기에 더 여운이 크다고 평했습니다. 무엇이 정답이든 확실한 것은 단 하나, 다음번 박지현이 화면에 다시 등장할 때 우리는 다시 커피를 흘리고 칫솔을 떨어뜨릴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이름 앞에서는 모든 예측이 무의미해지니까. 이번 57초가 던진 질문은 얼마나 길게가 아니라 얼마나 강렬하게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증명했습니다. 찰나의 순간도 완벽한 서사가 될 수 있음을.
대한민국 방송계는 이제 박지현의 다음 1초를 기다리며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화면에 첫 프레임으로 포착된 시각은 오전 7시 48분 12초. MC들의 상냥한 멘트 사이로 뒷배경 패널을 열고 스튜디오 안을 걸어 들어왔을 뿐인데 마치 블랙홀처럼 화면의 모든 시선을 빨아들였다. 짙은 남색 벨벳 재킷, 실버 체인 브로치. 그리고 트로트 특유의 반짝이 라이브 마이크가 없는 자리여서인지 그의 손엔 작은 손수건 하나뿐이었지만 그 손수건을 살짝 흔드는 동작만으로도 special guest라는 문장은 필요 없었다. 철통보안 시나리오의 결과 시청률 대폭발. 실시간으로 진행된 생방송이 끝난 뒤 내부 루머는 삽시간에 퍼졌다. 대본엔 없었다. 메인 PD도 몰랐다. 현장 FD가 컷 큐, 커뮤니케이션 큐, 넣을 틈도 없었다. 사실을 확인해보니 제작진 한 명만 알고 있던 철통보안 시나리오, 그마저도 방송 시작 10분 전에 몰래 전달받은 수준이라 MC들조차 놀람 연기를 할 필요가 없었다. 그 결과가 닐슨 코리아가 발표한 분 단위 순간 시청률 2.03% P 상승. 그리고 수도권 기준 별표 별표 7.6% 별표 별표라는 당일 최고 기록이었다. 평소 5% 남짓한 안정적 수치를 유지하던 아침 교양 프로그램으로서는 전무후무한 숫자다. 방송통신위원회가 관리하는 일일 시청 패턴 자료에서도 57초짜리 클립 구간이 뉴스, 드라마, 예능 모든 영역을 통틀어 가장 빨리 상승한 그래프라는 주석이 달렸다. 시청률 데이터 외에도 온라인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생방송 직후 포털 실시간 검색어 상위 20개 중 무려 11개가 박지현으로 채워졌다. 박지현 60초, 박지현 효과, 아침 놀이터 부활, 박지현 고정 같은 키워드가 꼬리를 물었고 팬카페 트래픽은 5분 만에 200만 뷰를 돌파했다. 트위터, 현엑스에서는 공식 계정이 풀 캠을 올리기도 전에 4K 고화질 캡처가 올라와 샵사인 박지현 57초 태그와 함께 리트윗만 100만 회를 훌쩍 넘겼다. 특히 여성 뷰티 커뮤니티는 박지현 클로즈업 0. 3초에서 본 광대 쉐딩 비율 분석이나 벨벳 재킷 동일 라인 어디서 파나 같은 글이 쏟아졌고 반나절 만에 완판 품절 공지가 뜨는 해프닝까지 이어졌다. 왜 하필 박지현인가? 미디 트로트 개척자의 힘. 왜 하필 박지현이었을까? 그는 2세대 아이돌 그룹 메인 보컬 출신으로 지난 3년간 트로트 씬에 본격 합류했다. 단순 아이돌 플러스 트로트 콜라보가 아닌 장르 연구팀을 직접 꾸려 작사, 작곡, 편곡까지 손을 대며 별표 별표 미디 트로트 별표 별표라는 하이브리드 서브 장르를 사실상 개척했다. EDM drop 대신 미디엄 템포의 오토튠을 최소화하고 라이브에서는 10인조 밴드를 이끌어 아코디언, 전통 꽹과리를 결합한 편곡으로 관객을 압도한다.
그 결과 20대도 드럼 루프 위에 얹힌 꺾기 창법을 따라하고 60대는 화려한 댄스 퍼포먼스에도 정통 맛이 살아있다며 박수를 보낸다. 방송 현장에서 박지현은 철저한 린, 프로덕션으로 유명하다. 매니저, 코디, 동선팀을 직접 컨트롤하는 건 기본. 스튜디오 조명 각도와 카메라 레일 길이까지 체크한다. 라이브 마이크의 중고음 EQ를 0.8dB만 낮춰주세요 라는 주문은 엔지니어에게 공포와 존경을 동시에 안긴다. 그런 그가 오전 생방송에 뜬금없이 등장했다. 제작진조차 이건 미리 장치가 아니다라며 진땀을 흘렸다. 실제로는 전날 밤 11시 녹화로 예정됐던 박지현 스케줄이 태풍주의보로 취소되자 긴급히 새벽 깜짝 라이브 콘셉트를 기획했고 그는 팬들에게 좋은 아침을 주자며 6시간 만에 선택 의상 리허설까지 완결지었다고 한다. 박지현 이펙트의 확산, 방송가와 광고계의 지각 변동. 방송 직후 CJ ENM, KBS, SBS 등 타 방송사 PD들이 단체 채팅방에서 박지현 한 번 모시면 우리도 2% 피 가능이라는 농담을 던질 만큼 박지현 이펙트는 업계 공통어가 됐다. 실제로 KBS는 주말 버라이어티 노래의 세대 박지현 섭외를 타진하며 세 곡 풀버전 플러스 토크 15분 조건을 제시했고 SBS는 연말 가요대전에서 트로트 K-팝 합동 하이라이트 코너를 따로 마련했다. 광고 업계도 바빴다. 한 음료 기업은 모닝콜 음료 콘셉트로 박지현을 전면 모델에 세우려고 착수했고 증권사는 60초가 바꾼 주가라는 캠페인을 준비 중이다. 인문사회학적으로도 흥미로운 논의가 이어졌다. 미디어 학자 이정은 교수는 방송 비평 칼럼에서 박지현의 57초는 한류의 3.0 버전을 압축한 상징이라 규정했다. 그의 아이돌 DNA, 전통 음악 재해석, 디지털 실시간 문화 코드가 결합해 짧지만 완전한 서사를 만들었다는 것이다. 실제로 시청자 반응 분석 데이터에서 박지현 등장 직후 평균 심박 수치가 5bpm 상승했고 MZ세대의 몰입 지표인 댓글 타자 속도가 1.8배 빨라졌다. 팬들은 다트에 날린 분출 타임 어택형 무대라고 명명했고 심리학계는 마이크로 도파민 러시 현상으로 주목한다. 박지현의 다음 1초, 예측 불가능한 문화적 증폭기. 이쯤 되면 박지현 본인은 어떤 심경일까? 인스타그램 라이브에서 그는 나는 그냥 팬들에게 잘 잤어? 하고 싶었다며 웃었다. 이어 60초는 짧지만 여러분이 느낀 건 길이랑 상관없는 진심이라 덧붙였다. 라이브는 10분 만에 동시 접속자 25만 명을 기록, 아이돌 출신 트로트 가수 중 최고치를 찍었다. 이 반응을 확인한 아침 놀이터 제작진은 재빨리 후속 회차를 논의했다.
다음에는 600초, 그러니까 10분 단독 코너를 준비하자는 의견이 나왔고 MC들은 눈물 콧물 흘려도 TV 앞을 못 떠나게 만들겠다고 공언했다. 시청률 추이를 분석한 네트워크사는 박지현 고정 출연 시 경쟁 시간대 OTT 시청률을 15%까지 잠식할 가능성을 예측했다. OTT 황금기라 불리는 시대, 지상파 아침 생방송이 거꾸로 스트리밍 플랫폼을 위협하는 역주행 곡선. 그 가장자리에는 음악과 방송의 경계를 뒤흔드는 박지현의 이름이 자리했다. 결국 57.6초는 숫자를 넘어 하나의 주파수 혹은 문화적 증폭기로 기록될 것이다. 예고 없는 등장, 전 세대를 아우르는 카리스마, 데이터로 증명된 시청률 폭발, 그리고 팬덤과 미디어가 동시에 열광하며 연구까지 이어가는 드문 현상. 박지현은 스스로를 무대 체질이라 부르지만 이제는 방송 체질, 나아가 별표 별표 도파민 촉발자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별칭을 얻었다. 누군가는 그에게 한 시간을 줘도 모자라다고 아쉬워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60초가 완벽했기에 더 여운이 크다고 평했다. 무엇이 정답이든 확실한 것은 단 하나, 다음번 박지현이 화면에 다시 등장할 때 우리는 다시 커피를 흘리고 칫솔을 떨어뜨릴 준비를 해야 한다. 왜냐하면 그의 이름 앞에서는 모든 예측이 무의미해지니까. 이번 57초가 던진 질문은 얼마나 길게가 아니라 별표 별표 얼마나 강렬하게 별표 별표였다. 그리고 그는 증명했다. 찰나의 순간도 완벽한 서사가 될 수 있음을. 대한민국 방송계는 이제 박지현의 다음 딜초를 기다리며 숨을 고르고 있다. 마이크로 도파민 러시 현상과 뉴미디어 시대의 콘텐츠 전략. 박지현의 57.6초 출연이 일으킨 마이크로 도파민 러시 현상은 현대 뉴미디어 시대의 콘텐츠 소비 트렌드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짧지만 강렬한 임팩트를 가진 콘텐츠가 시청자들의 즉각적인 몰입과 반응을 이끌어내고 이는 다시 폭발적인 온라인 확산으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긴 호흡의 드라마나 예능이 주요 시청률 견인차였다면 이제는 찰나의 순간에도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킬링 콘텐츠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1. 쇼츠, 슈어츠, 콘텐츠의 미래. 박지현의 57.6초 출연은 유튜브 쇼츠, 틱톡과 같은 숏폼 콘텐츠 플랫폼의 성공 원리를 지상파 방송에 그대로 적용시킨 사례라 볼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핵심적인 매력을 발산하여 시청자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이는 곧바로 검색과 공유로 이어집니다.
제작진이 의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 스스로가 57초 클립을 잘라내고 공유하며 콘텐츠의 생명력을 연장시켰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이는 향후 방송사들이 숏폼 콘텐츠를 단순한 홍보용 부록이 아닌 핵심적인 콘텐츠 전략의 하나로 채택해야 함을 시사합니다. 방송의 클립 단위 시청률 분석과 온라인 반응 데이터를 통해 시청자가 무엇에 열광하는지 파악하고 이를 다음 콘텐츠 기획에 적극 반영하는 것이 중요해질 것입니다.